놀라우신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질문 하나 하겠습니다. 이것은 책인데요. 전 세계 200개 이상의 언어로 번역되었고 신앙서적 중에 성경 다음으로 베스트셀러에 손꼽히는 책이고 내용은 그리스도인이 천국을 향해 가는 인생의 여정을 다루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드라마란 영화로도 제작되어 있는 책입니다. 무엇일까요? 감사합니다. 너무 빨리 맞춰주시네요. <laughs> 네, 천로역정입니다. 이 천로역정을 보면 우리 인생을 생각할 수 있는데 특히 믿음을 가지고 그 길을 갈 때에 계속되는 위기가 있음을 그 책의 내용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천국에 도착하기까지는 곳곳에 위험이 도사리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다니엘과 친구들도 그러한 위기를 만납니다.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온 다니엘과 친구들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으로 자신을 더럽히지 않겠다고 결단했고 그 결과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경험하며 왕에게 인정까지 받았습니다. 그러나 말씀은 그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이 말씀은 동화 속의 이야기가 아니라 현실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연출시키시는 이 흥미진진한 말씀이 또 다른 사건을 통하여 이 다니엘과 친구들에게 어려움으로 다가오게 됩니다. 그리고 그 사건은 이 느부갓네살 왕이 꿈을 꾸면서 시작되게 됩니다. 1절입니다. 느부갓네살이 다스린 지 2년 되는 해에 느부갓네살이 꿈을 꾸고 그로 말미암아 마음이 번민하여 잠을 이루지 못한지라. 이 느부갓네살 왕이 살은 왕이 되기 전부터 수많은 전쟁터를 누비며 승리를 거두었던 아주 강력하고 위대한 왕이었습니다. 어떤 것도 두려워하지 않는 왕이었는데 그런 왕이 꿈 때문에 괴로워하는 겁니다. 마음이 답답하여 불편해서 잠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왕은 자신이 꿈을 꾸는 이 꿈의 의미가 어떤 것인지 알기 위해서 사람들을 부릅니다. 박수와 술객과 점쟁이와 갈대아 술사들을 부르는데 이 사람들이 누구냐? 바벨론에서 제일 잘 나가는 지혜자들을 소집한 것입니다. 이 장면에서 우리들은 창세기에서 기록된 이 비슷한 말씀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누가 있었죠? 창세기에 꿈을 해석한 자가 있잖아요. 네, 맞아요. 요셉입니다. 당시 제일 강한 나라였던 애굽의 왕 바로도 특별한 꿈을 꾸었고 그 의미를 알지 못해서 괴로워하였습니다. 이처럼 이 두 왕은 모두 꿈의 뜻을 알지 못해서 괴로워했는데 다른 점이 있다면 바로는 자신의 꿈을 알려주었지만 느부갓네살은 자신의 꿈을 알려주지 않았습니다. 이 지혜자들이 느부갓네살 왕 앞에 모여서 꿈을 알려주시기를 구하지만 왕은 어떻게 합니까? 알려주지 않았다는 겁니다.
자신의 꿈과 해석을 모두 말하라고 합니다. 말이 됩니까? 말하지 않았는데, 네? 말하지 않았는데 대답하라고 하는 것. 꼭 제가 아내랑 연애했을 때 싸우면 꼭 아내가 이럽니다. 내가 뭘 잘못했는지 알려줘. 그러면 네가 뭘 잘못했는지 한번 생각해봐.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렇죠? 남녀 사이에 그런 질문이 참 많이 왔다 갔다 합니다. 그게 얼마나 무서운 질문인지 모릅니다. 이것처럼 이 느부갓네살 왕도 자신이 어떤 꿈을 꿨는지 알려주고 해석을 해달라고 해야 되는데, 너네들이 정말 지혜자라면 너네들이 그 꿈이 무엇인지 찾고 해석까지 해서 나한테 알려주라고 명령하고 있는 것입니다. 5절 말씀입니다. 왕이 갈대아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명령을 내렸나니 너희가 만일 꿈과 그 해석을 내게 알게 하지 아니하면 너희 몸을 쪼갤 것이며 너희 집을 거름더미로 만들 것이며, 이렇게 말씀합니다. 꿈과 꿈의 해석을 말하지 못할 경우 너희 몸을 쪼갤 것이고 그리고 너희 집을 거름더미로 만든다고 말합니다. 그 사람뿐만 아니라 그들의 집안, 그들의 가족까지도 모두 죽이겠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두려운 일입니다. 지혜자들은 계속해서 왕에게 꿈을 알려주기를 구하지만 왕의 생각은 변함이 없었습니다. 꿈과 해석을 모두 계속 말하라고 합니다. 왜냐일까요? 왜냐하면 왕은 그들이 하는 말을 믿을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지혜자들이 실제로는 꿈의 의미를 알지도 못하면서 적당한 말로 꾸미고 마음대로 해석할 경우 그 해석이 맞는지 아닌지 왕은 전혀 알 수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왕은 지혜자들에게 너네들이 정말 그러한 특별한 능력이 있다면 내가 꿈을 알려주지 않아도 해석할 수 있을 것 아니냐라고 그렇게 생각한 것입니다. 아마도 그동안 지혜자들은 그들이 섬기는 신들과 특별한 관계에 있다고, 자신들은 특별한 사람이라고 왕에게 말했을 것입니다. 그 말대로 정말 지혜자들이 신과 특별한 관계에 있는 사람이라면, 그들이 섬기는 신이 정말로 능력이 있는 신이라면 왕의 꿈을 알고 그 꿈을 해석하는 일은 어려운 일이 아닐 것입니다. 하지만 어떻습니까? 그들이 섬기는 거짓된 신들은 그런 능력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지혜자들의 실상은 다 들통이 나게 된 것입니다. 지혜자들과 왕은 줄다리기 하는 것처럼 서로의 주장이 팽팽한 가운데 세 번에 걸쳐서 대화가 오고 갑니다. 왕은 점점 더 화가 나는 상황이고 지혜자들은 점점 더 난감한 상황입니다. 그러면서 10절에 지혜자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함께 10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10절입니다. 갈대아인들이 왕 앞에 대답하여 이르되, 갈대인들에게 물은 자가 없었나이다. 아멘. 지혜자들은 지금 정말 지혜 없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왕이 명한 것을 들어줄 수 있는 사람은 세상에 존재하지 않으며 어떤 위대한 왕도 이런 것을 요구한 적이 없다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지금 왕이 하는 말은 정말 말 같지 않은 말이니까 그만하고 꿈을 해석하고 싶으면 꿈을 말하라고, 이 두려움에 떨고 있는 사람들이 이제 두려움이 공포가 되자 협박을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 것입니다. 그러자 이 느부갓네살 왕이 어떻게 반응할까요? 12절입니다. 왕이 이로 말미암아 진노하고 통분하여 바벨론의 모든 지혜자들을 다 죽이라 명령하니라. 이 지혜자들은 오히려 왕을 협박해가지고 왕을 어떻게 해서든 마음을 돌려서 그 꿈에 대해서 알게 하려고 했지만 오히려 그들에게는 그 말이 독이 되어버린 겁니다. 왕은 분노를 폭발합니다. 그래서 모든 지혜자들은 다 죽여라라고 명령합니다. 앞뒤 가리지 않습니다. 정말 엄청난 일이 벌어진 것입니다. 왕의 이 한마디로 인해 바벨론에 있는 귀중한 인력과 자산, 꼭 필요한 인재들이 모두 죽임을 당할 처지에 놓였다는 겁니다. 그리고 불똥은 어디까지 튑니까? 바로 오늘의 말씀의 주인공 다니엘에게까지 그 불똥이 튀게 됩니다. 13절입니다. 왕의 명령이 내림에 지혜자들은 죽게 되었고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도 죽이려고 찾았더라. 다니엘과 친구들은 아무 잘못 없이 죽을 위기를 맞게 되었습니다. 낯선 이방 나라의 포로로 잡혀왔지만 그래도 위기를 넘겨 관리까지 되었는데 지금은 왕의 성급한 명령으로 인해 졸지에 죽음을 앞에 두게 되었다는 겁니다. 이러한 다니엘을 또다시 위기를 만납니다. 이번에는 더 심각한 위기입니다. 왜냐하면 자신에 대한 문제가 아니거든요. 자신과 직접적인 연관이 있던 문제가 아니라 다른 지혜자들의 그러한 거짓말과 거짓된 신의 증거를 통하여서 자신에게 죽음, 자신뿐만 아니라 또 자신과 같이 잡혀온 친구들까지도 죽음의 위기에 놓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위기 가운데서 또 한 번 다니엘을 만지시고 다니엘에게 기회의 은혜를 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인생에서 만나는 위기를, 기회를 바꾸기 위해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요즘 보니까 어제 저녁 담임 목사님 말씀도 그렇고 최근에 이제 목사님들, 부목사님들의 말씀을 보면은 참 이거 많이 강조합니다. 기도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믿음으로 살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바로 기도입니다. 믿으십니까? 17절, 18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에 다니엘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서 그 친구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에게 그 일을 알리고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이 은밀한 일에 대하여 불쌍히 여기사 다니엘과 친구들이 바벨론의 다른 지혜자들과 함께 죽임을 당하지 않게 하시기를 그들로 하여금 뭐하게 하신다고요? 구하게 하시니라. 아멘. 다니엘은 자신이 직면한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 무엇을 합니까? 구합니다. 구한다는 건 무엇입니까? 기도했다는 겁니다. 친구들에게 이 사실을 알리고 함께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친구들과 모여서 이거 어떻게 할까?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우리가 머리를 짜내볼까? 지혜를 짜내볼까? 이렇게 고민하고 걱정한 것이 아닙니다. 오직 이 위기를 피하기 위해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왜입니까? 사람의 지혜로는, 사람의 생각으로는 이 위기를 절대 극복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들 문제 앞에 어떠한 고민을 하고 살고 계십니까? 조용히 하나님께 나아가 문제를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도움을 구하는 믿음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자신과 친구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기를, 그래서 죽임을 당하지 않게 하시기를 다니엘은 구하였습니다. 하나님, 저를 불쌍히 여겨주옵소서. 지금 제 앞에 있는 문제가 너무 큽니다. 죽음이 앞에 있는데 다른 것들이 문제가 될까요? 죽음이라는 문제가 얼마나 큰 문제로 그들 앞에 다가왔겠습니까? 우리가 인생에서 만나는 위기들은 다니엘과 상황이 다르지만, 그렇지만 우리에게도 이러한 기도가 필요함을 고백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옵소서, 나를 도와주옵소서 할 때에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다니엘은 자신이 맞는 어려움에 대해서 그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으로 기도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그 기도로 문제를 돌파합니다. 그렇기에 믿음으로 산다는 것 무엇입니까? 기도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산다는 것, 기도는 내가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도는 내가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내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고 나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하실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만나는 위기 어려운 상황에서 우리는 기도할 수 없다고 생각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아니요, 기도를 생각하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기도하면 하나님이 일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우리의 손에 있던 이 문제들이 하나님의 손으로 떠나 하나님 손에 맡겨지는 것을 믿으라는 것입니다. 기도로 하나님께 아뢰 때에, 기도로 하나님께 맡길 때에 우리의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는지, 어떻게 그 뜻을 이루시는지 기대하며 기다리는 우리의 믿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기도로 내 삶에 하나님을 초대할 때에 하나님은 우리를 사용하시며 우리에게 능력을 허락하시고 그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그렇게 저는 오늘 이 다니엘서 앞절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 있는데, 오늘 우리가 믿음으로 산다는 것, 내 삶에 하나님을 초대하며 하나님께 기쁨이 되어내는 삶을 드리는 것이 우리의 믿음의 삶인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다시 한번 여쭤볼게요. 그렇다면 하나님을 우리의 삶에 초대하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바로 기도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이 내 삶에 함께 하시고 역사하십니다. 그렇게 우리들이 항상 하나님께 무엇을 하죠? 하나님께 찬양하고 하나님께 겸손함으로 나아가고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는 것입니다. 찬양, 겸손, 영광이 이제 다니엘의 뒷부분의 말씀에 계속 나오게 됩니다. 이 세 가지를 묶어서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예배에 힘쓰시기를 바랍니다. 어제 제가 이제 저녁 예배를 드리고 배가 고파서, 저녁 예배가 끝나면 배가 고파요. 왜냐하면 찬양을 부르잖아요. 제가 배를 찬양하기 때문에 찬양을 배고파서 이제 맥도날드에 갑니다. 네. 혼나는데 걸리면 혼나요, 아내한테. 근데 맥도날드 가면서 다른 교회 말씀도 이렇게 듣거든요. 근데 되게 17,000명 모이는 교회 목사님이신가요? 가봐요. 네, 말씀을 듣는데 무엇을 하시냐고 하면 지난주에 리더 모임에 나오시지 않은 분들 제가 명단을 부르겠습니다. 그러시는 거예요. 아니, 설마 설마 목사님이 설교 시간에 명단을 부르시겠어 했는데 진짜로 그 많은 리더자 중에 나오지 않은 분들을 다 호명하셔요. 누구누구 권사님, 누구누구 집사님. 왜냐하면 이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그렇죠? 방송을 보는 분들도 계셔서 하면서 하시는 말씀이 이겁니다. 자, 성도님들 다음 주에 나올 수 있도록 꼭 전화해 주세요. 네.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것, 하나님께 은혜 돌릴 수 있는 것, 그 영광의 자리에 언제나 참여할 수 있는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우리의 삶은 예배가 됩니다. 내가 기도함으로 하나님을 초대할 때에 기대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예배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도 다음 주부터 다시 예배 시간이 변경되잖아요. 왜 예배 시간이 변경될까요? 우리 성도님들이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는 시간이 더욱더 조금 더 편해질 수 있고 가까워질 수 있게 하기 위해서 또 이제 또 오후 예배 드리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예배 시간이 바뀌잖아요. 우리들이 이 예배할 수 있는 모든 시간, 새벽예배, 수요예배, 금요예배, 그리고 각각 드려지는 속회 예배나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충만하기를 소망합니다. 예배할 때에 우리의 삶이 변화됩니다. 믿으십니까? 왜일까요? 말씀드렸죠. 예배 안에는 찬양도 있고요. 그리고 우리를 겸손하게 하는 믿음의 은혜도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때문입니다. 우리가 할 일은 삶의 어려운 순간마다 크고 작은 일들 가운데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계속해서 기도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모든 기도를 하나님께 맡기시기를 바랍니다. 어제 저녁에 담임 목사님 말씀하시잖아요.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네, 모든 기도를 하나님께 맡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생각과 의를 내려놓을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 이루시고 그 능력을 주신다고 말씀하시는 것을 어제 들었거든요. 그 모든 문제를 기도로 하나님께 맡기는 우리의 삶의 믿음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된다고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에 그 위기를 기회로 바꾸어 주실 것입니다. 믿음으로 사는 것은 내 삶에 하나님을 초대해서 하나님과 함께 하심을 경험하며 사는 것입니다. 내 삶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예배하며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 하나님이 내 삶에 역사하시니 나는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나는 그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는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게 됩니다. 바로 이것이 다니엘과 같이 믿음으로 사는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지금 우리의 삶 가운데 육신의 고통이 있을지라도, 삶의 문제가 있을지라도, 물질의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자녀의 어려움, 남편과 아내의 어려움, 삶의 고난함, 그리고 세상의 문제들이 많을지라도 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하며 주께로 가까이 나아갈 때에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고 변화시켜 주시고 그 문제들을 주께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 모든 문제의 삶 가운데에 다시 한 번 더 기도하며 예배하며 승리하시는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